박지수 쪽으로 공갑니다. 외곽으로 볼 나오고요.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삼 초, 이 초. 김민정의 슛 짧았습니다. 여기서 끌어내는데 휘슬이 울렸어요. 자, 지금 심판의 휘슬이 가로채기 상황에서 울렸거든요.
네.
지금 이십사 초 violation에
그렇죠.
울렸어요.
지금 이십사 초 violation이 버저가 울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선수들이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덕수 감독은 아주 많이 흥분하고 있는데요. 작전 시간을 일단 KB스타즈 쪽에서 요청을 하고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심판은 이십사 초 violation 선언을 했고 KB스타즈 쪽에서는 가로채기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왜 이십사 초 violation을 적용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좀 항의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그 전에 또 김민정 선수가 슛을 던진 후였기 때문에 지금 심판의 판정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림에 안 닿았어요.
아, 네.
림에 안 닿았기 때문에 이제 shot clock은 그대로 다 흘러갔습니다.
그렇죠.
이십사 초가 다 된 상황이었고요. 이제 이후에 가로채기가 나왔다는 건데 작전 시간 이야기 들어보죠.
지금 그렇죠.